고발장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 대표 신강식, 피고발인 이만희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 총회장, 또 이 성명미상의 공무원, 법무부 산하 해당 지역의 준법지원센터 소속. 고발 취지, 고발인은 피고발인 이만희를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강요, 업무상 배임, 직무유기, 범인 은닉죄로 성명미상의 공무원을 직권남용 및 직무유기죄로 고발합니다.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국민 신뢰를 실추시킨 중대한 범죄이므로 철저한 수사와 엄벌을 촉구합니다. 범죄 사실 요약. 황제 준법교육 특혜. 이만희는 80시간 준법교육 명령을 받고 침대가 있는 방에서 1대1 개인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부당 청탁했습니다. 이는 공무원들의 직무를 방해하고 공정한 법 집행을 저해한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및 강요 행위입니다. 업무상 배임 및 범인 은닉. 이만희는 총회장으로서 신천지 재산관리 의무를 저버리고 전 총무 고동환의 상습 횡령을 알고도 묵인 방치하여 신천지의 재산상 손해를 입혔습니다. 또한 횡령 사실을 밝힌 내부 고발자를 색출하고 제명하여 범죄 은폐를 시도하고 고동환이 수사를 피하도록 도와 범죄 은닉 및 직무유기를 저질렀습니다. 이만희는 신천지 내부에 각종 비리를 묵인하고 조직의 재산 손실을 방치함으로 중대한 범죄를 자행했습니다. 성명미상의 공무원 범죄 사실, 직권남용 및 직무유기, 이만희의 부당한 청탁을 받고 정당한 사유 없이 1대1 개인 교육 특혜를 제공했습니다. 이는 직무 범위를 넘어선 직권남용이자 법과 원칙에 따른 준법교육 의무를 게을리한 직무유기로 다른 대상자와의 형평성을 훼손하고 공무원의 공정성을 실추시켰습니다. 고발인 주장 및 이만희 건강상태 관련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는 이만희의 위력 남용과 공무원의 부당한 수용이 법질서에 대한 불신을 조장한다고 판단합니다. 해당 공무원들은 이만희의 고령과 질병을 특혜의 이유로 들었으나 이는 2021년 병보석 후 현재까지 국내외를 활발히 순회하며 포교 활동을 하는 이만희의 실제 건강 상태와 상반됩니다. 이만희는 건강 문제를 핑계로 사법 처분을 기만하고 특혜를 누리면서 막대한 재산 증식과 신도 결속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결론, 이만희 총회장은 2020년 확정된 징역 3년 집행유예 5년 판결과 함께 부과된 80시간의 준법교육 명령을 기만했습니다. 이는 법 집행의 본질을 훼손한 중대한 범죄입니다. 또한 출소 후 내부 범죄를 묵인하고 범인을 비호한 업무상 배임, 직무유기, 범인 은닉 행위에 대해서도 중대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이에 대한민국 형법 제65조 2항에 이만희의 집행유예를 취소하고 양형을 부과하고 실형을 집행하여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법 집행의 공정성과 엄중함을 보여주시어 불쌍한 신천지 20만 신도를 종교 사기에서 구출하고 100만 피해 가족의 한을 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울러 해당 공무원에 대한 처벌도 진정합니다. 내부 고발인들의 제보 내용은 추후 고발인 조사 때 증거자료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희 이재명 대통령님과 관계부서장 귀중. 2025년 7월 1일. 감사합니다.